오늘은 마태복음 오 장 구 절에서 십이 절을 보겠습니다. 화평케 하는 자. 율법을 통하여 죄인임을 깨달아 내 자신이 지옥에 떨어지는 자이며 그 지옥에서 벗어나지 못하는 자임을 알고 마음으로 우는 자가 심령이 가난하고 애통하는 자이며 그런 죄인인 나를 구원하시기 위하여 오신다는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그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며 살면서 나를 구원하실 메시아를 간절히 소망하며 그분을 목말라 기다리는 자가 온유한 자이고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이며 그런 나를 불쌍히 여겨주셔서 예수님의 신부로 삼아주신 구원의 은혜를 알게 되고 오직 신랑이신 예수님만 섬기며 살아가는 자가 긍휼히 여기는 자이고 마음이 청결한 자라는 것입니다. 그럼 화평케 하는 자와 의를 위하여 핍박을 받는 자는 어떤 사람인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본문 구 절을 보면 마태복음 오 장 구 절 화평하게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임이요. 화평하게 하는 자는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복을 받는다고 말합니다. 화평이란 무엇인가? 싸움을 잘 말리고 화해시키는 일을 잘하는 사람이 화평하게 하는 사람일까? 아니면 이웃에게 무조건 친절하게 하여 평화로운 삶을 살아가려는 사람을 말하는 것일까? 물론 구원의 은혜를 아는 사람들은 때때로 이런 삶을 살게 됩니다. 그러나 이 모든 일들은 잠시일 뿐이며 인간 세상에서는 영원한 평화와 평안은 유지될 수 없습니다. 모든 인간의 마음속에는 자신이 하나님이라는 마음이 있기 때문에 언제든지 마음이 변하여 싸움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영원한 평화는 하나님 나라에서만 가능한 것이며 예수님만이 이 영원한 평화, 평안과 평화를 주실 수 있는 것이며 화평하게 하는 것은 타락한 인간과 하나님과의 관계를 화목하게 하는 것을 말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평강의 왕, 살렘의 왕이라 부르는 것입니다. 그럼 인류와 하나님과의 관계가 화목하지 못한 이유가 무엇일까? 인류의 조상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먹고 타락했기 때문입니다. 자신의 죄 때문에 하나님과의 관계가 화목하지 못한 것입니다. 그런 상태에 있는 자들을 위하여 예수님이 십자가를 통하여 화목하게 해 주셨다는 것입니다.
로마서 오 장 육 절에서 십 절을 보면 로마서 오 장 육 절 우리가 아직 연약할 때에 기약대로 그리스도께서 경건하지 않은 자를 위하여 죽으셨도다. 로마서 오 장 칠 절 의인을 위하여 죽는 자가 쉽지 않고 선인을 위하여 용감히 죽는 자가 혹 있거니와. 로마서 오 장 팔 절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로마서 오 장 구 절 그러면 이제 우리가 그의 피로 말미암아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니 더욱 그로 말미암아 진노하심에서 구원을 받을 것이니. 로마서 오 장 십 절 곧 우리가 원수 되었을 때에 그의 아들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었은즉 화목하게 된 자로서는 더욱 그의 살아나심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을 것이니라. 인류의 타락으로 하나님과의 관계가 화목하지 못한 것을 화목하게 만들어 주시기 위하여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대속 제물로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육 절에 보면 우리가 아직 연약하다라고 말하는데 이것은 사람은 누구나 육신이 연약하여 죄를 범하지 않을 수 없는 죄인이라는 것이며 그런 저라, 그런 저와 여러분을 구원하시기 위하여 예수님을 보내주셔서 대속하셔서 주실 것을 구약에서 약속하고 있었고 그 약속대로 예수님이 죽으셨다는 것입니다. 그럼 구약에서 예수님이 대속 제물로 죽으셔서 하나님과의 관계를 화목하게 하실 것을 모형으로 보여주고 있는데 말씀을 하나 찾아보겠습니다. 레위기 삼 장 화목제입니다. 화목제는 하나님과 화목하려고 드리는 제사지만 화목하지 못한 죄인과 하나님과의 관계를 화목하게 만들어 주시기 위하여 예수님이 죄인들의 죄를 지고 죽으실 것을 모형으로 보여주고 있는 제사입니다. 레위기 삼 장 일 절에서 오 절을 보면 레위기 삼 장 일 절 화목제의 예물. 사람이 만일 화목제의 제물을 예물로 드리되 소로 드리려면 수컷이나 암컷이나 흠없는 것으로 여호와 앞에 드릴지니 화목제물은 암컷이나 수컷이나 흠이 없는 것으로 드리라 말하는 것으로 간절히 원하는 자는 누구나 하나님과 화목할 수 있다는 의미로 암수를 구분하지 않는 것입니다. 레위기 삼 장 이 절 그 예물의 머리에 안수하고 회막문에서 잡을 것이요 아론의 자손 제사장들은 그 피를 제단 사방에 뿌릴 것이며.
제물의 머리에 안수하는 죄의 전가를 말하고 제단은 십자가를 말하는 것으로 피를 제단 사방에 뿌리는 것은 십자가에서 예수님이 많은 피를 흘리시고 죽으시는 모습을 모형으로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레위기 삼 장 삼 절 그는 또 그 화목제의 제물 중에서 여호와께 화제를 드릴지니 곧 내장에 덮인 기름과 내장에 붙은 모든 기름과. 레위기 삼 장 사 절 두 콩팥과 그 위에 기름 곧 허리 쪽에 있는 것과 간에 덮인 꺼풀을 콩팥과 함께 떼어낼 것이요. 제물에서 모든 기름을 떼어내라 말합니다. 이 기름의 의미는 저와 여러분의 죄를 말하며 예수님이 저와 여러분의 죄를 전가받으셔서 죄를 짊어지는 예수님의 모습을 말합니다. 세례 요한이 예수님을 보고 이렇게 말합니다. 요한복음 일 장 이십구 절 하나님의 어린 양을 보라. 이튿날 요한이 예수께 나아가서 자기에게 나아오심을 보고 이르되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하나님과 화목하게 만들어 주시기 위하여 자신의 백성의 죄를 지고 유월절 양처럼 죽으시기 위하여 오신 메시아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저와 여러분의 죄를 지고 죽으시는 십자가의 모습을 레위기 삼 장 오 절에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레위기 삼 장 오 절 아론의 자손은 그것을 제단 위에 불 위에 있는 나무 위에 번제물 위에서 사를지니 이는 화제라 여호와께 향기로운 냄새니라. 제단은 십자가를 말하고 불에 타고 있는 번제물 위에 떼어난 모든 기름을 올려놓고 화제로 드리라는 것입니다. 번제의 의미는 무엇입니까? 예수님이 자원하셔서 자신의 백성을 대신하여 죽으시는 모습을 그리고 있는 것이 번제입니다. 그래서 불 위에 있는 번제물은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시는 모습을 모형으로 보여주고 있는 것이며 번제물 위에 올려놓는 모든 기름은 전가받은 저와 여러분의 죄를 말하는 것으로 예수님이 죄를 지고 죽으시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는 것이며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기 위하여 화목제물의 고기를 나누어 먹는 것입니다. 화목제물의 고기는 예수님의 살과 피로 복음의 말씀을 상징합니다. 복음의 말씀을 통하여 십자가의 은혜와 사랑을 알게 되고 믿음에 이르게 되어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세상 죄를 지고 가는 유월절 양의 모습을 번제와 화목제의 모습에서 알 수 있는 것입니다. 이처럼 예수님이 자신의 백성의 죄를 지고 죽으심으로 하나님과 화목하게 될 것을 번제와 화목제를 통하여 모형으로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참고로 번제물의 종류는 무엇입니까? 소, 양, 염소, 산비둘기나 집비둘기 새끼입니다. 이 제물의 종류가 어디에 나옵니까? 창세기 십오 장에서 가나안 땅을 아브라함의 자손에게 주신다고 하나님이 약속하시니 그 말씀을 어떻게 믿습니까? 라고 아브라함이 묻자 하나님은 창세기 십오 장 팔 절에서 구 절을 보겠습니다. 창세기 십오 장 팔 절 그가 이르되 주 여호와여 내가 이 땅을 소유로 받을 것을 무엇으로 알리이까? 창세기 십오 장 구 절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나를 위하여 삼 년 된 암소와 삼 년 된 암염소와 삼 년 된 숫양과 산비둘기와 집비둘기 새끼를 가져올지니라. 이 제물의 종류가 아브라함의 후손으로 오실 예수님을 예표하는 말씀으로 제물을 가지고 오라는 것은 내 아들 예수를 가지고 오라는 뜻이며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것을 지키시기 위하여 예수님이 자원하셔서 죽으시는 모습이 번제인 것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제사를 드릴 때에 제물의 죽음을 바라보며 그들의 조상 아브라함에게 하신 약속을 떠올리길 하나님은 원하셨던 것입니다. 그리고 열조들에게 하신 약속대로 메시아가 속히 오셔서 자신의 죄를 사하여 주시길 간절히 소망하며 잊지 않고 살기를 원하신 것입니다. 이렇게 약속대로 오신 메시아인 예수님이 저와 여러분의 죄를 지시고 대속하심으로 하나님과 화목하지 못했던 것을 화목하게 만들어 주시는 제사가 화목제이며 예수님이 이것을 모두 이루어 주셨으며 이것이 성경이 말하는 화평입니다. 이렇게 십자가를 통하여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었다는 것을 알고 하나님과 화목하지 못한 이웃에게 신랑이신 예수님을 소개시켜 드리는 것이 화평하게 하는 자입니다. 본문 십 절에서 십이 절을 보면 마태복음 오 장 십 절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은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임이라. 마태복음 오 장 십일 절 나로 말미암아 너희를 욕하고 박해하고 거짓으로 너희를 거슬러 모든 악한 말을 할 때에는 너희에게 복이 있나니. 마태복음 오 장 십이 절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하늘에서 너희의 상이 큼이라. 너희 전에 있던 선지자들도 이같이 박해하였느니라. 본문 십 절에 의가 나오는데 의는 세상 사람이 생각하는 의로운 행위가 아닙니다. 의는 하나님의 의를 말씀하는 것으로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대속 제물로 죽으신 것을 의라 성경은 말합니다. 사도 바울은 로마서 삼 장 이십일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로마서 삼 장 이십일 절 이제는 율법 외에 하나님의 한 의가 나타났으니 율법과 선지자들에게 증거를 받은 것이라. 하나님의 의를 십자가로 나타내셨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것을 율법과 선지자들이 증거하신 것이라 말합니다. 율법과 선지자는 구약 전체를 말하는 것으로 메시아를 보내주셔서 자신의 백성을 구원하신다고 구약에서 약속하셨고 그 약속대로 십자가를 통하여 이루어 주신 것이 하나님의 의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이루어 주신 의가 무엇입니까? 복음입니다. 복음을 알고 복음을 전해, 전하는 자들은 박해를 받게 되고 그들이 복이 있는데 하나님 나라가 그들의 것이라 말하는 뜻입니다. 그럼 그들의 생명을 살리기 위하여 복음을 전하는데 왜 박해를 받는 것일까? 예수님은 요한복음 십오 장 십팔 절에서 이십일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십팔 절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면 너희보다 먼저 나를 미워한 줄을 알라. 요한복음 십오 장 십구 절 너희가 세상에 속하였으면 세상이 자기 것을 사랑할 것이나 너희는 세상에 속한 자가 아니요 도리가, 도리어 내가 너희를 세상에서 택하였기 때문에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느니라. 세상 사람들은 자신의 유익만 생각하고 세상 것만 사랑한다는 것이며 눈으로 보이는 세상 것만 사랑한다는 것으로 예수님은 자신의 백성과 하나님 나라만 사랑하신다는 것입니다. 이처럼 세상 사람들이 보기에 예수님은 자신에게 전혀 유익이 되지 못하기 때문에 박해하는 것이며 유대인들도 예수님이 자신들에게 전혀 유익이 되지 못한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예수님을 핍박하고 죽인 것입니다. 그래서 믿음의 백성이 이웃에게 하나님 나라를 전하게 되면 세상 것이 아니며 자신에게 전혀 유익이 없다고 생각하며 미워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이십 절 내가 너희에게 종이 주인보다 더 크지 못하다 한 말을 기억하라. 사람들이 나를 박해하였은즉 너희도 박해할 것이요 내 말을 지켰은즉 너희 말도 지킬 것이라. 복음을 전하는 자들은 주인인 예수님이 박해받은 것처럼 예수님의 종이기 때문에 아무 이유 없이 미움을 받고 박해를 받게 된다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이십일 절 그러나 사람들이 내 이름으로 말미암아 이 모든 일을 너희에게 하리니 이는 나를 보내신 이를 알지 못함이라.
세상 사람들은 예수님이 하신 일도 알지 못하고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도 알지 못하고 하나님도 알지 못하기 때문에 복음을 전하는 자들을 미워하고 박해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알지 못한다는 것은 하나님이 살아계시고 심판을 통하여 천국과 지옥으로 갈라진다는 것을 알지 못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나를 미워하고 박해하더라도 그를 미워하지 말고 그를 위하여 기도하라 말씀하십니다. 마태복음 오 장 사십사 절에서 사십오 절을 보면 마태복음 오 장 사십사 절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원수를 사랑하며 너희를 박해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 마태복음 오 장 사십오 절 이같이 한즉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아들이 되리니 이는 하나님이 그 해를 악인과 선인에게 비추시며 비를 의로운 자와 불의한 자에게 내려주심이니라. 그들이 나를 박해하는 것은 내가 미운 것이 아니라 나를 구원하여, 구원하여 주신 예수님이 미워서 예수님을 박해하고 있다는 것이며 그들이 예수님을 알게 되면 나와 같이 예수님을 사랑하게 되고 나를 미워하지 않게 되기 때문에 박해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나를 박해하는 자들을 위하여 기도할 것이 무엇인지 알게 될 것입니다. 나를 불쌍히 여겨주셔서 구원하여 주신 것처럼 이들도 불쌍히 여겨주셔서 예수님을 알게 해달라고 기도하라는 것입니다. 팔복을 정리해 보면 자신의 죄로 인하여 지옥의 심판에서 절대로 벗어나지 못한다는 것을 알고 마음으로 우는 자가 마음이 가난하고 애통한 자이며 그러나 이 심판에서 벗어날 수 있는 길은 오직 성경에서 약속하신 예수님뿐임을 믿고 그분의 말씀에 순종하여 그분이 오셔서 자신을 구원해 주시길 갈망하는 자가 온유한 자이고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이며 그런 나를 불쌍히 여겨주셔서 구원하여 주셨음을 알고 오직 예수님만 마음에 품고 살아가는 자가 긍휼히 여기는 자이고 마음이 청결한 자이며 예수님의 대속의 죽음을 통하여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었다는 것을 알고 아직 하나님과 화목하지 못한 이웃에게 핍박을 받더라도 복음을 전하며 살아가는 자가 화평하게 하는 자이며 의를 위하여 핍박을 받는 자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팔복을 받은 사람의 삶은 세상의 맛을 내는 소금과 같은 자이며 또 어두운 세상을 비추는 빛과 같은 삶을 살아가는 자라는 것입니다. 이처럼 팔복은 따로따로 복을 받는 것이 아니라 순서대로 받되 동시에 받는 복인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렇게 모세를 통하여 이스라엘 백성에게 율법을 주신 이유가 팔복의 말씀처럼 복을 받고 복을 받은 백성이 되어 주변에 있는 천하 만민을 구원하는 제사장 나라가 되길 원하셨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은 팔복의 말씀을 통하여 예수님의 뜻을 알게 되었으니 팔복을 받으시고 세상의 빛과 소금이 되어 하나님 나라를 세우는데 참여하는 자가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